있었는데, 씨. 간다. 조금만 줘. 제발. 기름값만. 오케이. 기름값 이상으로 벌었다. 요건 욕심내야죠. 언제까지 저, 어, 코만 후비고, 오, 제발 한 모, 한 모금, 한 모금만, <laughs> 한 모금, 한 모금만. 야, 이거 오아시스. 어, 어, 어. 간다. 이거 뭐야, 이거. 왜 사과가 있냐. 풀어줘라. 안 돼. 조금만 버티지. 살려주러 왔는데 내가. 내 뱃속에서 영원히 살게 해주는 건데. 자, 자세 지금 양반다리로 바꿨습니다. 조금 집중력 있는 자세로 바꿨고요. 오케이. 오, 가두리 된다이. 위험하다이. 오케이. 집중력 있는 모습. 이거 막아주면서 나이스. 야, 빨갱아. 아니. 좋았다. 한 반 정도 싹 선을 그어줬죠. 자, 사람이 지금 바글바글합니다. 역시 주말렁이에요. 주말이다 보니까 이 인구에 비해 가지고 유저 폭이 중앙에 진짜 완전 바글바글해. 우야스. 아르헨티나를 감을 뻔 했는데 안 됐네. <clears throat> 아, 큰일났다. 나이스. 빨갱이. 좋은 돌파였다. 와, 밑에 있는 애 좀 하네. 움직임. 머리 움직임이 왜 이렇게 좋아? 저거 뭔데 움직임이 저렇게 지금 좋냐. 칠천구백삼십 점. 초거대 문디렁이. 잠깐만, 얘도 크거든요. 요런 못 참겠습니다. 감자! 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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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컷! 오! 오! 오!
랭커 잡았다. 랭커랭이 좋습니다. 빅 랭커를 잡았거든요. 당황스럽겠죠? 죽고 나서 아마 좌절을 맛봤을 겁니다. 아니 내를 갚는다고 저 정도 크기를. 아니 위에 지금 바글바글하고 지금 좌우로 지금 쌍쌍바로 지금 애들 진짜 바글바글했는데 이 빈틈을 노린다고. 빈틈을 노렸다. 어 잠깐만, 눈눈수마. 야 스파이더맨 빨리 가 그냥. 버티지 말어라. 큰일났네. 동맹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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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막아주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요거 저, 저 범상치가 않은 놈이 맞습니다. 이거 야야 저, 저 머리 돌, 돌린다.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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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안 막았어. 가다졌다. 큰일났다. 왜 안 막았어? 야 이거 큰일났다. 야 이거 태풍에 눈 댔어. 야 여기 맛집 돼버렸다. 야 이 짜식들아. 바닥 여기 요 코너링 바삭 좋아줘. 바삭 좋아줘. 바삭 좋아줘. 바삭 좋아줘. 좋았어. 너도 가다줬어. 가다줬어. 쌈쌈바다 씨. 사중 가두리 좋았다. 환상적인 가두리 퍼포먼스. 여기서 과연 누가 먼저 죽을 것인가? 일 번 레인, 이 번 레인, 삼 번 레인, 사 번 레인. 자, 이 번마 문디, 이 번마 문디 지금 살아갑니다. 살아갑니다. 요거 하나 버텨냅니다. 저는 여기서 죽을 수 없어요. 주인공이 될 겁니다. 내가 만든 가두리인데 내가 만든 태풍에서 좋았어. 사 번마, 사 번마 지금 탈주, 사 번마 탈주, 이 번마 문디 살아가야 돼, 살아가야 돼, 살아가야 돼. 안 돼. 자, 삼 번마 보라돌이, 삼 번마 보라돌이 괘씸한 놈 죽어야 돼. 얘들아, 한 번만 더 힘을 다오. 자, 이 번마 문디 숨이 막혀옵니다. 이 번마 문디 숨이 막혀옵니다. 삼 번마 바싹 좋아주고 있고요. 일 번마 지금 관전 중인데 편안하죠. 일 번마 문디 자석 이미 생을 포기한 것 같습니다. 삼 번마 너무 좋은, 아이고, 좋아. 안돼. 초, 제발 여기서 벗어나야 된다. 여기서 쓰러지면 안 된다. 아, 야, 버텨야 돼. 안돼, 보라돌이. 오롤롤로, 오롤로, 오롤로, 오, 오, 오. <laughs> 안돼, 안 돼요. 너무 뛰간다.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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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승 코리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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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얘들아, 벽은 바싹 좋아야 돼. 바싹. 빈틈 만들어주면 안 된다. 도망가지 마. 가둘 수 있잖아. 너네 크기면 가둔다고. 빨리 가둬줘, 빨리. 오, 필승 코리아. <laughs> 이거 이 라인은 놓치지 마. 이거 놓치, 놓치지 마. 좋았다. 각 나와서. 와샤! 오샤! 일단 일단 일 번만 죽었고요. 일 번만 죽었는데요. 나도 가겠는데요. 저 가져졌다. 자, 자, 이 번마도 가, 난리 났죠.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얘도 가다졌거든요. 결국에 가다집니다. 결국에 가다지고요.
자, 요 녀석 보라돌이, 요 보라돌이만 잡으면 죽어도 여한이 없겠어요. 보라돌이만 잡고 가자. 제발. 이번 생 보라돌이만 잡아도 이번 생 충분히 만족한다. 아, 잡아냈습니다. 좋습니다. 문디 극복해냈고요. 결국에 저와 싸우던 모든 친구들 다 잡아내버립니다. 비록 이번 생 여기서 마무리 짓겠지만은 후회가 없는 생이었습니다. 굉장했습니다. 짧고 굵게 잘 살았어요. 문디링이. 짜. <laughs> 하. 아. 다 버텨냈다. 버텨냈고 다 버텨냈어. 어.